안녕하세요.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입니다. 7월달 개띠. 개띠 아니 7월달 개띠.
개띠.
좋죠. <laughs> 7월달 개띠면 늘어져야지 뭐. <laughs> 귀찮아. 자야 돼. 그리고 항상 불의의 사고, 난데없는 사고, 돌발 사고들이 무척이나 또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많으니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 운전을 하실 때 사거리나 아니면 좁은 길을 운전하시는 사거리나 이런 등등의 모든 부분들을 조심하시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. 또 7월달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띠 생일을 가지신 분들은 뭐를 조심하셔야 되느냐. 갖고 있던 돈을 좀 어디다 투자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는데 한 달만 참으시면 좋은 운세가 들어오니 한 달 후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. 7월 달에는 우리 7월달 개띠 분들은 딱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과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 과음을 조심하셔야만이 건강도 유지하실 수 있고 인맥관계도 좀 충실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한 달을 넘어가실 때 과음만 안 하시면 좋은 기운으로 한 달을 넘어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무더위, 한참 무더위가 시작되고 있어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행복한 한 달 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신 한 달이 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